오, 딩딩땅콩, 딩딩땅콩.
님 먹어, 님 먹어, 먹어. 빨리, 빨리, 빨리.
님들 내 뒤에 있어. 내가 지켜줄게.
믿고 있다고.
아드니 애들 내가 체포 다 했어.
체포할배, 체포할배, 체포할배. 할배, 할배.
죄수님 일로와. 죄수님 빨리 와. 빨리 뒤로 빼야 돼. 뒤로 가, 뒤로. 요거 요거 요거. 탄 좀 줘요. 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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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. 카드 없어요, 카드?
탄 못 먹었는데?
땅콩 있어, 땅콩 있어.
그 체포 할배, 체포 할배.
체포 할배 땅콩 있어요.
하긴.
오, 빨카 있네, 빨카 있네. 가자, 가자, 가자. 뒤로 가자, 뒤로. 뒤로 할배 있잖아, 할배.
할배방 어디에요? 할배방, 할배방, 할배방 알아요? 할배방?
빨카 있잖아, 저거. 어, 여기 오른쪽, 오른쪽.
제 앞에서 가드가 먹혔어요, 할배에게.
이런.
나도 먹혔다가 다시 들어왔어. 나이스.
오, 나이스, 나이스. 탈출해요, 탈출해, 탈출해.
님, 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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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.
아니요, 그냥 나가야 돼, 나가야 돼. 뒤에 가드 와, 그냥 나가야 돼. 뒤에 문 닫으면서 와요. 뒤에 가드 오거든요. 저희의 낭만을 이루어야죠.
아, 뒤에 가둬해?
우린 낭만파잖아, 낭만파. 뒤에 가드 와요. 문 닫고 가야 돼. 빨리 길 찾아야 돼, 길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타타타타타타타. 좋아요, 우린 꿈을 이룰 거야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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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이거 먹어, 이거, 이거, 이거 먹어.
아, 있어, 있어.
지금 이 순간
오케이, 아이, 총 있어, 총 있어. 그냥 가면 돼.
오?
벗어 던진다.
어, 뛰어, 뛰어, 몰라, 뛰어, 뛰어, 몰라, 이제.
오?
나나나나.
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아, 이거 맞나?
나나나나나나나.
이거 맞아?
안 잠겨? 아이씨, 모르겠다.
이거 아닌 것 같아.
<laughs> 모르겠다. 나가, 과학자님, 빨리. 우린 낭만을 이룰 거야. 이거 써요, 이거 써, 이거 써, 이거 써.
지원이 얼마 안 하나 본데?
이거 밑에, 밑에 써요. 밑에, 밑에, 밑에. 밑에 문 열어볼게요.
밑에 안 열려있어.
밑에. 있어, 있어, 있어. 두 명 있어요, 두 명. 안 돼! 안 돼! 카오스님!
어? 오, 내 에임 큰일 날 뻔했네. 왜 이래? 카오스님 뒤로 빼봐, 뒤로 빼봐, 뒤로 빼봐. 뒤로 빼봐요. 님, 카오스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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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. 뒤, 뒤, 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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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쓰고 갔다 와요.
탄 조금 없어요?
네?
탄 조금만.
요거, 요거.
10발이라도.
다녀와요. 열어줄게. 아이고!
아, 못 봤다.
이렇게 무너지다니.
네.
잡긴 잡았다.
아, 근데 1차 지원을 다
우리의 꿈.
지금 땅콩 갇혀있거든요.
잡았는데.
지금 땅콩 914에 갇혀있거든요.
<laughs> 아니, 땅콩이.
죄수 한 명과 과학자 한 명의 희생으로 땅콩을 914에 가뒀습니다.
요 앞일 거예요. 요 앞이다, 요 앞이다. 땅콩아, 어디야? 땅콩아. 땅콩아, 나와. 자유야, 이제.
같이 보내자 마지막을.
땅콩아, 자유야. 땅콩이는 자유야, 땅콩이는. 땅콩아, 자유.
어? 아, 안 열리네?
땅콩아, 널 만나러 왔어.
어, 뭐지?
땅콩이.